묘지에 있는 에메랄드 터틀.
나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laughs> 스페이드 뚜뚜뚜뚜뚜.
이투 더 듀!
<laughs>
<laughs> 이투 더 브릿지 듀!
유패밀리. 자, 일단 카드 두 장을 세트하고 패에서 몬스터 하나 세트. 이어서 턴을 종료.
전 마법카드 광란 기적을 발동. 스타더스트 브루를 카드 밀올리다. 카드 두 장 뒤집어 놓고 몬스터 한 장을 세팅하고 turn end다.
일단 몬스터를 반전 소환. 나타나라 가베지 컬렉터. 가베지 컬렉터의 효과. 이 카드 외에 자신 필드 위에 사이버스터 몬스터 한 장을 패로 되돌리고 같은 레벨에 이름이 다른 사이버스터 몬스터 한 장을 특수소환합니다.
셀레멘
자, 플레임 버팔로 효과. 암연불시에 이 카드가 필드에서 벗어났을 경우 패에 있는 사이버스터 몬스터 한 장을 묘지 보내고 덱에서 들어간다. 아니, 두 장? 소환 조건은 효과 몬스터 두 장. 자, 링크 소환. 나와라 링크 이 코드 토커. 주어. 자, 필드 위에서 소지가 된 코드 제너레이터의 효과. 자, 패 덱에서 공격력 천이백 이하의 사이버스터 몬스터 한 장을 패로 추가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링크 몬스터의 링크 소환 성공 시 함정 발동 사이버넷 캐스케이드. 자, 소지가 된 몬스터 하나를 자신 필드 위로 특수소환합니다. 나타나라 가베지 컬렉터. 자, 그리고 코드 제너레이터의 효과로 덱에서 마이크로 코더를 패로. 자, 링크의 코드 토커와 패에 있는 마이크로 코더를 링크 마커에 세트. 자, 링크 소환. 나와라 링크 삼 트랜스코드 토커. 주어. 자, 덱에서 사이버넷 마함 카드 한 장을 패로 추가합니다. 자, 여기서 더할 것은 자, 사이버넷 마이닝. 자, 그리고 패를 한 장 묘지 보내고 사이버넷 마이닝을 발동. 자, 이번에는 클락 와이번을 패로 추가합니다. 자, 그리고 트랜스코드의 효과. 자신 묘지의 링크 삼 이하의 사이버스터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 나타나라 코드 토커. 주어. 자신 필드 위에 링크 몬스터가 두 장에서 존재할 때 패에 있는 크로스 디버거를 특수 소환합니다. 자, 가베지 컬렉터, 크로스 디버거, 트랜스코드 토커, 그리고 링크 이의 코드 토커를 링크 마카에 세트. 소라니 미지타르 신피노 치카라요. 신피노 후신이 흐이소속이 무겐노 이노치오 스모기 따세. 링크 쇼칸 아라웨로 링크 파이브 파이어월 드래곤 네오 템페스트. 자, 파이어월 드래곤 네오 템페스트의 효과. 자신 상대 턴에 덱이나 엑스트라 덱에서 사이버스터 몬스터 한 장을 묘지 보내고 공격력을 이천오백 포인트 올리며 그 몬스터와 같은 속성으로 처리됩니다. 자, 파이어월 드래곤 네오 템페스트로 세트 몬스터의 공격 네오 템페스트 엔드.
잉, 내 집에 거울 있다.
<laughs> 함정 발동 리코티드 얼라이브.
내 거울 있다.
자신 묘지에 링크 삼 이상의 사이버스 몬스터 한 장을 묘지 필드에서 제외한 것으로 엑스트라 덱의 코드 토커 링크 몬스터 한 장을 특수소환합니다.
내 집에 거울 있다.
거울 있다.
<laughs>
자, 나타나라 링크 삼 데코드 토커.
내 집에 거울 있다.
웽. 자, 묘지의 리코티드 얼라이브의 효과. 엑스트라 몬스터 존에 자신 몬스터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묘지의 이 카드 제외하고 제외되어 있는 링크 몬스터 한 장을 특수한다. 나타나라 트랜스코드 토커. 주어 트랜스코드 피니쉬. 자, 여기서 main phase 투 해가지고 마법 카드 시샤 소세. 자, 묘지의 링크 오 파이어월 드래곤 네오 템페스트를 부활시킨다. 오. <laughs> 자, 나타나라 파이어월 드래곤 네오 템페스트. 이 상태에서 main phase 투죠. 자, 따라서 턴을 종료하겠습니다. 자, 파이어월 드래곤 네오 템페스트의 효과. 자, 이번에는 엑스트라 덱에서 사이버스 퀀텀 드래곤을 묘지에 보내겠습니다.
아이, 참나온. 스타더스 부름의 소환. 카드 한 장 뒤집어 놓고 엔드.
엔드. 자, 내 차례다. 음, 자, 패에서 프레임 버팔로. 자, 프레임 버팔로로 스타더스트 브룸을 공격. 자, main phase 투하고 턴을 종료. 나도 일단 원하, 원하던 게 안 나왔어. 젠장.
나도 원하는, 나도 원하는 게 안 나왔어.
자, 내 차례. 자, 패에서 링크 임플라이어.
나타나라.
미래에 향하는 서킷. 소환 조건은 사이버스 몬스터 두 장. 가자. 자, 링크 소환. 나와라 링크 클락 스파이토이. 자, 스파이토이 효과. 링크 소환 성공 시 덱에서 사이버넷 퓨즈 한 장을 패로 추가합니다. 자, 그리고 프레임 버팔로의 효과는 발동을 안 하겠습니다. 자, 사이버넷 퓨즈 한 패로. 자, 여기서 턴을 종료합니다.
스타트 부름의 소환. 드디어 왔다. 레벨 사 덩크 시크로의 남, 레벨 사 스타 트리르, 그리고 레벨 일 기운이 하나의 소환이 새롭게 빛나는 별이 된다. 발견의 비리되라. 싱크로 소환 비상하라. 스타더스트 드래곤 싱크로체의 효과를 발동. 자, 다시 한번 트레인 효과를 발동. 그리고 기적 효과를 발동.
오, 트리플.
전 카드 한 장을 드로우 쿠는 소환. 그리고 정크 시크론 소환 부름 효과를 발동. 레벨 삼 정크 시크론, 레벨 사 스타 토큰, 레벨 일 부름의 기운이 하늘의 소망이 세력의 힘을 달려나간다. 발굴측이 비리되라. 달려라. 정크 스피더.
하늘의 소망이 새롭게 빛나는 달려라.
정크
<laughs>
<laughs> 정크 스피더 효과를 발동.
가능한 몬스터 테스트 소환한다. 달려라! 달려라! 하리! 레벨 일 제트 시크론, 레벨 오 정크 스피어의 튜닝, 스타더스트 어서트 워리어,
어설트 워리어.
그리고 제트 시크론 효과를 발동, 뒤집어 카드 오픈, 파이널 크로스!
파이널 크로스?
저는 정크 스피더를 공격한 천팔백, 따라서 공격력은 사천삼백이다!
싱크로 몬스터가 자신 묘지로 보내진 자신 턴에 자신 필드의 싱크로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이번 턴 그 몬스터는 battle phase 중 두 번의 공격 가능하며 워리어, 싱크로, 스타더스트 몬스터 중 어느 것을 포함하는 싱크로 몬스터의 대상으로 발동했을 경우 추가로 자신 묘지의 싱크로 몬스터 한 장의 공격력만큼 선택한 대상 몬스터의 공격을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내용이 좀 기네요.
스타더스트 어트롤로 얘를 공격, 스타 드래곤 준비를 직접 공격, 슈팅 소닉!
으악!
한 번 더! 슈팅 소닉!
으악!
전 카드 한 장 뒤집어 놓고 다음에 코바트 이글의 효과를 발동. 덱에서 어드밴스 다크를 패를 추가, 그리고 어드밴스 다크를 발동.
난
카드 한 장 뒤집어 놓은 다음에 전 이 상태에서 turn end 보스 그때 잘못 소환
자, 내 차례다. 자, 카드 한 장을 일단 세트하고, 자, 패에서 마법 카드 무지개 깍요 마함 카드 한 장을 패로 추가한다. 보호계 이연.
이연
자, 그리고 보호계 이연.
이연을 발동.
자, 덱에서 복수 카드 한, 몬스터 한 장을 패로. 자, 따라서 사파이어 페가서스. 자, 그리고 덱에서 카드 한 장을 세트합니다. 자, 따라서 궁극 복수 레인보우 드래곤을 세팅. 궁극 복수 레인보우 드래곤의 효과. 마함존의 이 카드를 제외하고 덱에서 레벨 사 이하의 복수 몬스터 한 장을 효과를 무효라고 특수선언 후 덱에서 궁극복시 몬스터 한 장을 패로 추가합니다. 자, 나타나라 복수 에머지스트 캣.
어둠이다!
자, 그리고 덱에서 궁극복신 레인보우 드래곤.
<laughs>
자, 그리고 복수 사파이어 페가서스. 자, 또다시 효과를 발동. 덱에서 뉴비 카방크를 세팅합니다.
세팅.
일단 여기서 배틀. 자, 사파이어 페가서스로 다이렉트 어택 사파이어 스피어.
공격 대전 시대 궁극봉시 레인보우 드래곤 효과를 발동. 소환.
자, 여기서 main phase 투하고 여기서 턴을 종료하겠습니다.
자, 마법카드 주구단 소생을 발동. 어드밴스 코바트 이글의 소환. 공격 표시로 샤! 전투다. 코바트 이글 에머스 캐슬 공격.
자, 에머지스트 캣은 효과가 무효화되어 있기 때문에 마함존은 가지 않습니다.
궁극봉시 레 궁극봉시 레인보우 드래곤으로 사파이어 페가서스 공격. 오버 레인보우.
예, 사파이, 사파이어 페가서스의 효과를 발동.
잘가.
자, 세팅, 세팅합니다.
전 그냥 이 상태에서 turn end다.
오케이. 마함존의 복수 몬스터가 두 장 이상 존재할 경우 이 카드를 발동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호계 인도를 발동!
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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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
아이다.
자, 덱에서 자, 궁극복스 레인보우 드래곤을 특수소환합니다.
너도냐?
자, 패에서 몬스터 하나를 세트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배틀. 자, 궁극복스 레인보우 드래곤으로 어드밴스 박스 코발트 이글 공격! 레인보우 스트림!
어드밴스 파크 효과를 발동. 에메랄드 터틀을 묘지를 보내서 공격력 제로다. 코발트 효과를 발동. 마법 함정을 뽑는다.
자, 그리고 main phase 투에서 턴을 종료합니다.
마음의 가교를 발동.
가격. 자, 여기서 함정 발동, 보호의 기적, 몬스터의 효과 혹은 마함 카드 효과 발동했을 경우 필드 위에 복수 카드 한 장을 골라 파괴하고 그 발동을 무효라고 파괴합니다.
응.
응, 안 돼?
에, 왜 안 돼? 공공복시 레인보우 드래곤으로 수비 몬스터를 공격. 오버 레인보우.
자, 마함존에 세팅합니다.
공격이구나.
자, 이때 묘지의 보호의 기적의 효과, 자신의 마함존에 복수 카드를 놓였을 경우 묘지의 이 카드를 제외하고 자신의 패, 덱, 묘지에서 복수 몬스터를 디스마법 취급으로 세팅합니다. 복수 에메랄드 터틀.
마지막 공격하면 개가 나온다.
자, turn end. 자, 자신의 마함존의 복수 카드 한 장 대상으로 그 몬스터를 특수소환합니다. 패에서 보호의 계약을 발동! 루비 카방크를 특수소환. 루비비! 자, 루비 하울링. 자신의 마함존의 복수 몬스터를 가능한 전부 특수소환합니다. 자, 먼저 사파이어 페가서스. 자, 그리고 에메랄드 터틀. 자, 사파이어 페가서스 효과 발동. 엠버 맘모스. 빛과 어둠을 동시에 강타하는 서킷. 소환 조건은 카드명이 다른 몬스터 두 장. 자, 링크 소환 나타라. 자, 시조새 트로이미어 피닉스.
어? 뭐 뭐라?
자, 트로이미어 피닉스의 효과, 패를 한 장 묘지로 보내고 필드 위에 마함 카드 한 장을 파괴합니다.
뭐라고?
구원의 가교를 묘지로, 그냥 이쪽 카드 파괴. 자, 그리고 묘지의 구원의 가교의 효과, 덱에서 복수 몬스터 및 필드 마법 한 장을 패로 추가합니다. 복스 토파즈 타이거, 그리고 무지개의 고대도시 레인보우 루인. 삼전이지. <laughs> 자, 그리고 무지개의 고대도시 레인보우 루인의 발동.
두 장만 둘러야 했는데.
자, 그리고 패에서 토파즈 타이거를 일반 소환.
아이 몰라. <laughs> 에이 몰라. <laughs>
<laughs> 사파이어 페가서스와 토파즈 타이거로 오버레이. 엑시즈 소환. 나타나 넘버 육십 타임리스 듀가렛. 자, 그리고 타임리스 듀가렛의 몬스터 효과, 오버레이스 두 장 제거하고 덱에서 카드 두 장 드로우하고 패를 한 장 묘지로 보냅니다.
어?
드로우.
아.
자, 그러고 덱에서 예.
엠 엠.
우레랑.
에이 몰라다.
자, 이 몬스터는 자신 필드 묘지에 복스 몬스터가 일곱 종류 존재할 때 특수 소환할 수 있다. 나타나 금급복신 레인보우 드래곤.
자, 이 몬스터는 자신 필드 위에 궁극복신 레인보우 드래곤의 특수 소환에 성공한 턴 중에 한 번만 자신 필드 위에 궁극복신 및 필드 묘지의 복수 몬스터 일곱 종류를 제외한 것으로 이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 나타나 레벨 십이 궁극복신 레인보우 드래곤 오버드라이브.
나니?
자, 이 몬스터는 제외되어 있는 복수 몬스터가 일곱 종류일 때 공격력이 칠천 포인트 올라갑니다. 또한 battle phase를 파지 않은 경우 이 카드를 릴리즈한 것으로 필드 위의 카드를 전부 주인의 덱으로 되돌리고 제외되어 있는 복수 몬스터의 임의의 수만큼 특수 소환합니다.
잘가.
자, 나타나 궁극복수 레인보우 드래곤. 자, 그리고 시샤소세. 자, 뚱이형 묘지에 있는 에메랄드 터틀.
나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laughs> 배틀.
<laughs> 이게 뭐야?
자, 레인보우 스트림. <laughs>
<laughs> 이게 뭐야? 몬스터 한 장을 세팅. 전 turn end, turn end.
아, 웃겨. 아, 웃겨. 자, 패에서 사파이어 페가서스. 자, 페가서스의 효과를 발동. 이번에는 우리 엠버 마모스를 세팅합니다. 레인보우 드래곤, 레인보우 스트림. 자, 그리고 main phase 투에서 턴을 종료.
카드 한 장 뒤집어 놓고 엔드.
자, 토파즈 타이거를 일반 소환. 자, 다시 한 번 더. 자, 토파즈 타이거와 사파이어 페가서스 오버레이. 엑시즈 쇼칸, 타임리스 듀가리스.
뭐야? 몇 장 있는 거야?
자, 차니스의 듀가리스의 효과. 자, 오버레이스 두 장 제거하고 덱에서 카드를 두 장 제거하고 패를 한 장 묘지로 보냅니다.
아.
오버 더 레인보우를 묘지로. 자, 그리고 장착마법 복의 희망을 궁극복스에게 장착. 자, 여기서 배틀 하겠습니다. 자, 궁극복스 레인보우 드래곤의 direct attack 라스트 레인보우 스트림.
오잉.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끝났네. 또 뭐 하는 거야?
한번, 한번 해보고 싶었어.
<laughs>
<laughs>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